인사급여에서 소득을 지급한 후 사업장에서 발생한 인건비를 원천세 신고를 하셨다면 해당 인건비가 지출된 인원에 대한 상세 내역을 지급명세서 신고를 통하여 별도로 해 주셔야 합니다. 인건비에 대한 지급명세서 신고 내역은 일용직, 정규직, 퇴직금, 사업소득, 기타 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신고가 있습니다. 지급명세서는 소득별로 신고하는 기간이 틀려지게 됩니다. 먼저 일용직에 대해서는 2월, 4월, 7월, 10월에 분기별로 일용 근로소득 지급 내역을 신고하며 자세한 내용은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규직 근로소득과 퇴직소득, 사업소득에 대해서는 3월 10일까지 직전 연도에 지급한 소득 금액에 대한 지급 내역을 신고합니다. 예를 들어 2015년도 3월에 지급명세서 신고를 하려는 경우 신고 대상 연도는 2014년도에 지출한 인건비를 신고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소득은 2월 말일까지 직전 연도에 지급한 소득 금액에 대한 지급 내역을 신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지샵 자동장부를 통하여 어떻게 지급명세서 신고를 할 수 있을까요? 신고 방법은 좌측에 세무신고하기에 근로퇴직 등 지급명세서에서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무신고하기는 크게 전자신고 파일 생성과 홈택스 사이트에서 파일 변환 및 세무신고를 하는 단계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전자세무신고 파일 생성을 위하여 신고를 할 연도를 선택하신 후 각각의 소득을 선택하셔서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조회 버튼을 누르면 고객님께서 신고해야 할 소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방법은 조회 버튼을 클릭 시 건수가 0으로 나오는 소득은 신고를 하실 필요가 없는 소득이며 건수가 1 이상 있는 소득은 각각 신고를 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신고할 인원에 대한 지급명세서 확인은 인사급여에서 퇴직금, 사업소득, 기타소득, 연말정산란에서 각각 확인이 가능합니다. 신고할 소득을 확인하셨으면 각각의 신고할 소득에 대하여 신고 파일 저장을 위해 전자세무신고 파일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예시로 사업소득만을 신고한다 가정하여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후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며 해당 비밀번호는 개인정보 암호화를 위해 이용되는 비밀번호입니다. 입력 시에는 특수문자를 제외한 8자리 이상의 비밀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파일 다운로드 창이 나오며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원하는 경로에 저장합니다. 저장 시 확인하실 점은 파일의 확장명이 숫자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하며, 저장 시에는 바로 저장 버튼을 누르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여 원하시는 경로에 저장합니다. 이번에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다 가정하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바탕화면에 세무신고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 저장까지 완료를 하셨으면 다음으로 홈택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신고 파일 변환 및 세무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홈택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로그인 후에 홈택스 메뉴 중 신청 제출을 클릭합니다. 신청, 제출을 클릭 후 나오는 화면 중간을 보시면 근로퇴직 등 지급명세서 버튼이 있는데 해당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후에는 근로, 퇴직 등 지급명세서 제출 화면이 나오며 각 소득별로 신고할 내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 신고할 내역을 클릭하여 신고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사업소득을 신고한다 가정하였으므로 사업소득 지급명세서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제출 방식 선택이 나오는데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신고하는 경우이므로 변환 제출 방식, 회계 프로그램 이용 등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클릭을 하시면 위와 같이 신고 파일 제출 화면이 나오며, 먼저 변환 대상 파일 선택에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앞서 저장한 전자세무신고 파일을 저장한 폴더로 들어가 해당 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선택 후에는 해당 파일을 변환 및 오류 검증을 해야 합니다. 오류 검증은 하단에 버튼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파일 형식 검증하기를 클릭하여 생성된 파일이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며 전자신고 파일 생성 시 입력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력 후에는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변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파일 검증 후에는 검증 결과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 형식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서 검증 결과 확인 버튼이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검증 결과 확인 버튼은 아래쪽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해당하는 란에 오류가 없음을 확인한 후 이번에는 내용 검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 파일 안에 있는 신고 내용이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확인 후에는 이전과 동일하게 검증 결과 확인을 클릭하여 오류 결과를 확인합니다. 앞에와 동일하게 검증 결과 확인이 두 개가 있는 경우에는 아래쪽 검증 결과 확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오류가 없음을 확인한 후 마지막으로 전자파일 제출 이동을 클릭하여 신고서 전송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정상적으로 변환이 완료되었다면 신고하는 정보가 간단히 표시가 되고 있으며 하단에 전자파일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신고서를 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상적으로 세무신고가 된 후 접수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접수증을 출력하여 보관하시면 세무신고가 전부 완료됩니다.